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야. 나에게 필요한 게 뭐지? 이건 악몽이야. 할머니가 잊었어. 나에게 필요한 거야. 내 으스스한 버거를 위해 완벽한 빵이야. 부엌에 가서 시작해볼까? 와, 웬스데이. 정말 빨리 알아냈구나. 너 싱을 밟아버렸어. 웬스데이, 너의 유니폼 아래에 싱이 있어. 오, 싱, 미안해. 손으로 무엇을 하고 있었어? 어깨에 앉아? 이 소음은 뭐지? 알게 될 거야. 너희 여기서 뭐해? 나에게 필요한 거야. 완벽한 빵틀이 발견되었어. 고마워.
Uh.
나도 틀을 발견했어. 멋지지? 나쁘지 않네, 이닛. 두 번째 지점으로 넘어갈 수 있겠어. 빵 하나를 만들려면 우유, 버터, 그리고 계란이 필요해. 반죽을 섞은 다음 비밀 재료를 추가해줄 거야. 먼저 밀가루를 부어줘. 밀가루가 어딨지? 싱, 나에게 와. 지금 밀가루를 가져다줘. 여기 밀가루예요. 감사해요. 좋은 하루 되세요. 넌 단지 죽음을 위해 보내는 거야. 고마워. 어디서 떠났어? 그릇에 밀가루를 붓고 버터를 넣고 우유를 부을 거야. 싱, 공을 처리해. 내 손을 더럽히고 싶지 않거든. 어서, 진짜야?
Okay.
손가락으로 이렇게 해보라고. 내가 깰게. 정말 놀라워. 모든 것을 철저히 혼합해야 해. 비밀 재료는 내 가방 안에 있어. 아니, 이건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오, 여기 있구나. 내 비밀 재료는 크라켄 잉크야. 바다 깊은 곳에서 직접 추출했지. 반죽에 붓고 섞어줘. 싱, 조심해. 오, 안 돼. 싱, 너 여기 있어? 맛있는 보물을 발견했어. 레인보우 버거에 꼭 필요할 것 같아. 자, 테이블 밑에서 찾은 재료를 확인해보자. 뭐? 나에게 맞는 건 아닌 것 같아. 음, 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걸? 그녀는 어떻게 한 거야? 좋아, 다시 돌아가보자. 작은 그릇이 필요해. 이제 젤리를 색깔별로 여섯 개의 그릇에 펼칠 거야. 끝났어. 이제 가열 절차를 위해 전자레인지로 보내줄 거야. 정말 아름다워. 와, 완벽하지 않아? 먹어볼래?
No.
음, 알겠어.
Okay.
평소처럼. 좋아. 녹인 젤리를 틀에 붓고 굳을 때까지 기다려줘. 거의 끝났어. 우리는 젤리 핑크빵을 두 부분으로 자를 거야. 엄청나지? 반쪽이 두 개나 있어. 너무 귀여워. 잘 지내? 휴, 내 최악의 꿈이야. 나도 곧 빵을 만들겠지만 반죽이 부풀기를 기다려야 해. 되었어? 접시에 담아서 참깨를 뿌린 뒤 오븐에 보내보자. 기다려야 해.
음, 기다리기 싫어. 이제 끝났다고 생각해? 싱, 알겠어.
Uh-huh.
틀에서 빵을 꺼내서 잘라내보자. 내 칼은 어디 있지? 음, 여기 있구나. 이제 널 처리해줄게. 이닛, 왜 놀라게 하는 거야? 왜 그렇게 소리를 질러? 준비됐어. 너의 빵은 훌륭해 보여. 세 번째 단계로 가볼까? 젤리빵이 있으니 속은 젤리가 될 거야. 훌륭하고 마법 같은 아이디어야. 젤리를 과자 굽는 판에 붓고 냉장고에 넣고 굳힐게. 어? Wednesday, 왜 그렇게 무섭게 있어? 이거 고기야? 엄마야, Wednesday, 이러지 마. 잠이 안 올 거야. 신선한 고기 패티로 푸짐한 버거를 먹을 거야. 최근 사냥을 갔다가 달달한 조각을 얻었거든. 그걸로 다진 고기를 만들고 돈가스도 만들 거야. 벌써 먹음직스러워 보여. 이제 불을 붙여보자. 불은 영원히 바라볼 수 있지만 돈가스가 준비되었어. 완벽해. 맛있는 냄새가 나는걸? 빵에 올려볼까? 그리고 치즈는 치즈뿐만 아니라 내 거대한 몬스터버거를 위한 거대한 치즈 조각이야. 이제 모든 치즈를 일렬로 놓고 굴려. 우리는 이빨의 모양을 잘라낼 거야. 버거가 위협적으로 맛있기를 바래. 돈가스 위에 얹어놓자. 이제 오이가 적당할 것 같아.
Uh-huh.
케첩을 뿌리고 토마토를 펴서 빵을 덮을 거야. 준비되었지만 뭔가 빠졌어. 어떻게 생각해? 젤리는? 음, 그래, 이거지. 좋았어. 이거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이거지. 몬스터버거가 완성되었어. 내 버거의 재료는 이미 냉동되어 있다고. 재미가 시작될 거야. 모든 것을 잘라내야 해. 완벽한 둥근 모양을 가지고 있어. 이것은 샐러드가 될 거고 양파가 될 거고 토마토가 될 거고 이건 달콤한 치즈가 될 거야. 모든 것이 햄버거에 아름답게 담는 것만 남았지. 커틀릿의 시작 부분에 양상추, 토마토, 양파를 넣고 치즈로 모든 것을 덮는 거야. 역시 딸기 시럽은 맛있어. 물을 주고 맛있는 핑크색을 얹어줘. 완벽한 젤리버거야. 친구들, 우린 최고야. 자, 다음은 바로 이거야.
Uh-huh.
먹는 거야. 아주 맛있어.
Mm.
젤리버거가 이렇게나 맛있다니. 모든 재료가 젤리야. 나도 너무 배가 고파. 음, 빵도 아니고.
고기 패티는 완벽해. 난 타고난 요리사야. 이제 달콤한 것을. 이니드, 나에게 세 번째 눈이 생겼어. 뭐라고? 이건 젤리잖아. 나도 먹어보고 싶어. 친구들, 너의 버거는 아주 먹음직스럽고 예쁘구나. 너희가 자러 가는 것이 아니라 요리를 해서 참 좋아. 바꿀까? 너의 버거가 궁금해. 이니드, 너의 버거는 훌륭해. 젤리로 만들어 볼까? 이게 뭐지? 엄마야, 너희 뭘 만드는 거야? 얘들아, 왜 침대에 있지 않아? 주방 전체가 더러워졌잖니. 어서 빨리 청소해. 자, 이제 좀 낫네. 설거지를 좀 해, 웬스데이. 이니드도 테이블에 쓰레기 치우는 거 잊지 말고. 빵 부스러기 하나도 놓치지 말라고. 좋아, 잘했어. 내 말을 취소할게. 이건 굉장해. 붐붐붐. 이런 멋진 팝잇이라니. 슈지, 나에게 새로운 라이프 핵이 있어. 볼래? 새로운 라이프 핵이야. 확인해보자. 내가 잘 이해했다면 사탕과 빨대가 필요해. 그러니 일어나. 사탕을 먹지 말고 실험에 필요하니까. 이제 좀 낫네. 그릇에 사탕을 부어줘. 그동안 헤어드라이기를 가져올게. 어, 뭐 하는 거야? 오, 이제 작동이 돼.
Okay.
이제 켜볼까? 음, 너무 간지러워. 좋아. 너무 예뻐 보이잖아? 알렉스, 넌 어때? 음, 사탕을 입에 넣고 있어. 나도 줘. 바로 사탕을 먹기 위해서야. 오, 정말 좋은 아침이야. 어쩌면 틱톡이 날 응원해줄까? 아하, 멋진 영상을 찾았어. 빨리 해봐야겠어. 오, 벌써 양치를 다 한 것 같은데? 빨리 슈지에게 달려가. 슈지, 오, 미안. 방해가 되었다면. 미안해. 근데 틱톡을 찾았어. 어서 확인해보러 가자. 물이 담긴 꽃병이 필요하지만 꽃이 없어. 불필요해. 음, 너무 귀여워, 알렉스. 아름다움을 위해서라면 꽃다발로는 충분하지 않지. 실험이 성공하면 너의 이름을 따서 이름을 지어줄게. 스키틀즈 한 갑이 필요하고 좀 먹어봐야겠어. 아침도 못 먹었는데 너무 맛있을 거야. 그리고 치실을 사용해. 원래 용도가 아니라 실험의 이익을 위해 이걸 쓸 거야. 그리고 끼워. 준비가 완료되었어. 이제 모두 꽃병에 넣어보자. 슈지, 효과를 살펴봐.
오, 나의 펀치를 받아라. 이렇게 흥미로운 영상이라니. 오, 뭐 괜찮아. 어서 슈지에게 이걸 보여줘야 해. 랄랄라, 줄넘기는 정말 재미있어. 최대한 높이 점프하고 싶어. 슈지, 미안. 하지만 새로운 영상이 있어. 그렇다면 확인해봐야지. 먼저 카라멜을 확인해야 해. 설탕이 우리를 도와줄 거야. 아주 달콤한 설탕이야. 냄비에 부어줘. 알렉스, 불을 최대로 켜볼래? 봤어? 설탕이 녹아서 달콤한 카라멜로 변신하고 있어. 모든 걸 섞어줘야 해. 좋아, 다음은 무엇일까? 우리는 믹서가 필요해. 지금 가져올게. 여기 두 번째 거품기가 필요하지 않아. 하나는 작업을 수행할 거야. 되는 거야? 완벽해. 슈지, 카라멜 조심스럽게 믹서기에 부어. 그러고 내가 잡고 켤게. 먹어볼래?
Oh, man!
맛있었으면 좋겠어. 음, 오, 괜찮은걸? 음, 정말 맛있네. 그리고 달콤해. 당연히 양은 적지만 맛은 있었어. 오, 또 멋진 영상이 나왔어. 어서 슈지에게 알려줘야지. 음, 굉장히 귀엽고 예쁜 버블이야. 슈지, 짜잔. 오, 미안해. 근데 새로운 선물을 줄게. 실험을 봐. 음, 그렇게까지 확인하고 싶진 않은데. 해볼래? 좋아. 슈지, 확인하려면 무엇이 필요할까? 잠시만, 코카콜라를 위해선 빈 병이 필요해. 그리고 접시를 깔고 깔때기를 위에 설치해. 오, 그래. 그렇다면 이렇게 큰 걸로 해보자. 이 한 병이 맞을 거야. 자, 탑튜브에. 어떻게 생각해? 나에게 콧수염이 어울릴까? 그렇다면 실험을 확인해보자. 하나, 둘, 셋. 이렇게 넣어서. 알렉스, 너 다 마시길 바래. 마시는 동안 터지지 않길 바래. 오, 굉장히 쉬웠어. 배가 조금 나오긴 하지만. 오, 미안해. 가스를 좀 빼야겠어. 으, 불쾌해, 알렉스. 넌 가스 덩어리야. 그래도 계속하자. 병 안을 쌀로 채워야 해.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그래, 확인해보자. 모두 이해했어. 뭐? 조금 더 필요해? 그렇다면 그럴 수 있지. 병에 담아볼까? 좋았어.
준비됐어. 오, 조금 더. 어, 이게 뭐지? 쌀? 좋아. 한 병 가득 채워야지. 그렇다면 깔때기를 치워서 다음에는 걸레가 필요해. 이제 밥을 좀 더 깊이 넣어주면 테스트가 시작될 거야. 괜찮아. 음, 알렉스 되고 있어. 영상이랑 똑같아. 아주 훌륭해. 하지만 꼭 확인해야지. 이렇게 당겨봐. 곰아저씨 경계하고 있구나. 틱톡을 시청하는 동안 날 지켜줘. 틱톡에 새로운 것들이 많다고. 오, 멋진 영상이야. 슈지, 너 어디 있어? 아, 거기 있구나. 내가 갈게. 음, 껌이야? 난 세상에서 가장 큰 풍선을 불 거야. 가볼까? 좀 더, 좀 더. 자자. 이건 뭐야? 슈지, 그냥 터트려달라고 애원하는 것 같잖아. 오, 봤어? 어, 이럴 수가. 난 엉망이 되었어. 알렉스? 으, 끔찍해. 자, 영상을 보여줄게. 확인해볼래? 아주 좋아. 방금 스페인어 실험에 실패했다고. 그렇다면 이것을 위해 오해를 바로잡자. 아니면 엄마가 혼내실 거야. 문제없지. 우린 씹은 껌을 이렇게 눌러서 가장 신선하진 않지만 쓰레기를 제거하면 몇 번 더 씹을 수 있어. 자, 이거 봐. 더 되지 않네, 이건. 오, 엄마에게 어떻게 말하지? 울지 마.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어. 나쁜 성적을 제거하는 방법에 대한 라이프 핵을 알고 있지. 엄마에겐 비밀이야. 수학을 못하는 걸 알게 되실 거야. 자, 뜨거운 다리미를 사용해서 이제 됐어. 증기기관차 추추, 너 뭘 하는 거야? 무언가 맛있는 걸 가져오면 좋겠어. 잠시만, 물건을 확인해 볼게. 음, 마시멜로우야. 아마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 조금의 마시멜로우를 가져가는 거야. 조금만 더. 이제 한꺼번에 섞어서 음, 내가 원했던 거야. 자, 무언가 모양을 만들어야 해. 오, 저스틴이 스타를 보고 있어. 모자를 좀 빌려도 될까? 고마워. 이제 반죽을 뚜껑에 붓고 틀에 배분해야 해. 이제 모든 모양에 붓고 냉동실에 넣으면 돼. 됐다. 우리의 마시멜로우 도넛이 얼었어. 모양을 벗어나는 것만 남았네. 우와, 굉장히 예쁘게 만들어졌어. 위에 딸기 시럽을 얹자. 알록달록한 장식이 없으면 안 되겠지? 이것도 추가해주자. 더 괜찮아졌어. 여기 준비되었어. 저스틴에게 보여주자. 좋아할 거야. 여기 저스틴. 헤이, 저스틴, 널 위해 뭔가 가지고 왔어. 먹을래? 오, 도넛이네. 오, 근데 마시멜로우까지. 너무너무 맛있어.
완전 맛있어. 낚시할래? 우리의 냉장고에 무엇이 있을까? 오, 아이스크림이야. 이건 항상 반갑지. 어서 열어볼까? 에이, 너 열리기 싫은 거야? 그래도 난 무조건 열 거야. 어서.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그냥 열지 말고 이걸 자르면 돼. 됐어. 여기 얼어있는 도넛이 있어. 맛있는 스파클링을 듬뿍 뿌려줘. 되었어? 저스틴에게 달려가보자. 오, 이건 아마 이런. 저스틴, 너 괜찮아? 내가 도와줄게. 나 일 년 전에 잃어버렸던 모자를 찾았어. 어, 이게 뭐야, 도넛? 이건 얼어있네. 너무 좋아. 너무 괜찮아. 휴, 마지막 젤리곰이야. 이제 배불러. 이게 뭐지? 날아다니는 바구니가 나에게? 도넛 메이커야? 신기한데? 내가 좋아하는 젤리곰을 위해 사용해보자. 그래, 몇 가지를 넣고 잠시 기다리면 돼. 기다려볼까? 좋아하는 노래를 들으면서 말이야. 모두 춤춰. 휴, 이제 진정해. 이제 이 뭐지? 어, 뭐야? 타고 있어. 우와, 아니야, 타지 않았네. 너무 맛있어 보여. 접시에 담고 컬러 토핑도 잊지 마. 어서 저스틴에게 가보자. 캡틴 저스틴이 왔어. 적은 없어. 뭔가 근처에 있는 것 같아.
Tactical nuke ready for launch.
여기. 조심해. 어, 브리트니. 어, 안 돼. 안 돼, 나 넘어져. 휴, 그래도 도넛들은 무사하네. 아주 중요해, 저스틴. 이거 먹어볼래? 당연하지. 아주 맛있어 보여. 맛도 좋았으면 해. 음, 젤리 도넛이네. 와우, 너무 대단한데? 브리트니, 맛은 젤리인데 모양이 도넛이야. 당연히 아주 칭찬해주겠어. 만세, 난 최고야. 나에게 아름다운 정원이 있어. 오호, 이건 파인애플이야? 내가 키운 거잖아. 무언가 이걸로 만들어야겠어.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지. 내 양파를 조심해. 난 편리하게 껍질을 닦아줄 거야. 나에게 아주 간단한 일이지. 접시에 파인애플링을 배열해. 완벽해. 다음엔 무엇을 할까? 좋아. 이걸 위해 액체 초콜릿을 사용하고 싶어. 빨리 주전자를 사용해서 초콜릿을 녹여줄게. 물 주전자에 초콜릿 바를 넣고 불을 켜. 모두 완성되었어. 가장 빠른 방법이야. 내 초콜릿 애벌레가 파인애플 도넛을 찾아 기어가고 있잖아. 초콜릿을 바를 차례야. 모두 액체로 변한 거 보여? 멋진 라이프 핵이지.
케이크에 많은 체리 토핑을 해줄 거야. 아주 충분한 것 같아. 자, 기적 같아. 맛있을 것 같으니 저스틴에게 가져다 주자. 어서 빨리 가볼까? 저스틴, 뭐 하고 있어? 널 위해 맛있는 걸 만들었어. 오, 축하해. 뭐지?
어, 이건, 어, 내 반지가 아니잖아. 뭐야, 이거 먹는 거구나. 알겠어.
오케이.
음, 매우 맛있는걸? 남길 수 없지.
어, 우리에게 무엇이 있을까? 마카로니? 흠, 좋은 생각이 있지. 아주 푹 익힌 파스타를 도마에 놓고 두 부분으로 잘라. 끈끈한 파스타에 작은 원 두 개가 나올 거야. 이제 괜찮은 원 모양을 골라서 이쑤시개 뚜껑 가운데 원으로 잘라. 자, 이런 도넛이 완성되었지? 오, 이게 뭐야? 오, 이건 도리토스야. 매운 나초? 오, 무서워. 아니야, 무서워할 필요 없어. 이제 부스러기로 만들 거야. 롤링핀과 나초 한 봉지로 훌륭한 도넛빵을 만들 수 있어. 이제 부스러기를 접시에 붓고 이전에 잘라놓은 도넛을 가져와. 계란, 밀가루, 그리고 나초 부스러기를 발라줘. 이제 가장 중요한 단계야. 기름에 도넛을 던지는 거야. 기름이 뜨거우니 조심해야 해. 됐어. 정말 멋있고 큰 도넛을 얻었어. 저스틴이 마음에 들어할 거야. 가볼까?
우와, 친구, 너 아주 정확하게 해냈어. 자, 견뎌. 넌 받을 자격이 있어.
저스틴, 너에게 새로운 도넛을 가져왔어. 먹을래?
우와, 브리트니, 너 요즘 도넛으로 날 키우고 있구나. 오, 치즈가 들어간 거야? 와우, 너무 맛있겠어. 와, 정말 굉장해. 먹을래?
과일 버스가 운행되고 있어. 어우, 사과야. 나에게 사과가 있지. 좋아하는 가방을 가져다가 이게 필요해. 오, 팝잇이야. 너무 굉장한걸? 아니야. 오, 지갑? 돈이 있을까? 비어있네. 어디 간 거야? 나에게 어울려? 찾았어! 이 주방 도구를 사용해서 사과 껍질을 벗기고 가운데 구멍을 뚫어. 오, 하늘에서 주사위가 떨어지고 있어. 그럼 누텔라를 골라서 이렇게 장식을 해주는 거야. 넌 어떤 걸 더 좋아해?
초코시럽 아니면 누텔라? 알록달록해졌어. 자, 저스틴에게 가져가 볼까?
나 잘하고 있어.
저스틴, 새로운 도넛을 가져왔어. 어,
브리트니 겨우 잡았는데 균형 기척 좀 내주고 와줄래? 뭘 또 가져온 거야? 오, 새로운 도넛이네. 먹어보자. 음, 안에 누텔라가 있어. 너무 맛있어.
어, 브리트니 친구가 베개를 망쳐버렸네. 뭘 할 수 있니? 어, 당연히. 새로운 멋진 아이디어가 있어. 차고에서 바퀴를 꺼내고 테두리를 잘라. 그리고 상단을 분홍색으로 칠해주고 밝은 페인트를 가지고 뿌려줘야 해. 그리고 중앙을 푹신한 베개로 넣어줄 거야. 이리 와, 친구야. 새로운 베개가 되었어. 브리트니, 넌 최고야. 고마워.